여기는 그냥 자기 부상열차야, 부상. 열차 철로가 없고 부상.
신분당선.
뭐라고? 철로가 없고.
철로가 없어.
그래갖고
전기, 이게 전기가 있어. 그 뭐야, 자기 부상이라고 어, 이렇게 떠가지고 가. 야, 우리 상진이 진짜 올 때 갈 때 다 셔틀 트레인을 타네.
이게 좋았구나.
네.
아까 막
네.
상진이 좋아하는
손을 흔들고 만세를 부르고가 이것 때문이었구나.
네. 네.
고! 출발!
출발!
Let's go!
Let's go! 박상진 기관사님께서 운전하십니다.
형은요?
형은 목사님이고.
운전해.
네.
와우, 세게 달린다. 그지?
네.
동영상 찍고 있어.
어?
동영상 찍고 있어.
우리 상진이가 지금, 우와, 운전하네? 우리 상진이가?
네.
와우. 길, 길, 길다, 야, 그러니까. 그지?
네.
감독님, 브레이크 잡아요. 기관사님.
네.
那香港可能料比较多，它料比较
계속 갑니다.
네.
少。
계속 가고 있습니다.
네.
简单，那如果是跟一样，跟香港一样的价钱，但是料比香港少很多啦。
브레이크 잡습니다.
네.
아, 우리 상진이가 진짜 운전하고 왔네.
네.
셔틀 트레인.
네.
자, 곧 브레이크 잡습니다.
네.
자, 거의 역내에 들어왔습니다. 브레이크 잡으세요.
美容这些。
오, 안전하게 잘했습니다. 기관사님.